안녕하세요. 경기도 포천에 살고 있는 포천라이프입니다. 제 직업은 어린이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지내는 보육교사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오늘 아침 식사는 사과, 계란 후라이, 두유입니다. 든든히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합니다. 지난 시월 한 달 동안 세계 여러 나라를 주제로 아이들과 놀이했어요. 지난주에는 아이들이 만든 작품으로 세계 여러 나라 박물관 전시회를 했고, 이번 주는 국기 암송 대회를 해요. 세계 여러 나라 국기를 보고 나라 이름과 수도를 말하는 건데, 저희 반은 사십 개국 국기로 연습을 했어요. 자유놀이 시간, 아이들과 블럭으로 무대를 만들어 놓고 국기 암송 연습을 해봅니다. 요즘 열매반 친구들 점심 식사를 한 후에 한자 급수 시험지를 한 부씩 풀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한자는 활동지, 한자 카드, 시험지를 가정으로도 지속적으로 보내드렸어요. 급수 시험은 일월에 볼 예정이에요. 아이들이 하원하고 난 후 교사 개인 업무를 시작합니다. 코로나로 못한 점검을 몰아서 하나 봐요. 개인 담당 서류와 일지를 확인 후 정리합니다. 보육일지는 월별, 주차별로 포스트잇 플래그를 사용해 표시해 둡니다. 퇴근합니다. 십일월 삼일 화요일, 영양제를 먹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아침을 든든하게 먹습니다. 김가루 주먹밥, 계란 토스트, 그리고 검은콩 두유까지. 출근합니다. 오늘은 포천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원예 방문해 교사와 아이들을 위한 심폐소생술 교육을 해주셨어요. 강사님의 지도에 따라 심폐소생술, 흉부 압박을 따라서 해봅니다. 팔을 쭉 펴고 힘있게 하나, 둘, 셋, 넷. 아이들이 모두 하원하고 난 후 이번 주 놀이 준비를 합니다. 이번 주 놀이는 유튜브 놀이. 유튜브 놀이를 준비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제가 유튜브 영상 찍는 걸 학부모님들께 그리고 반 아이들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저희 반 아이 한 명이 친구들에게 우리 선생님 유튜브 한다? 포천라이프! 라고 이야기하면서 저희 반 아이들도 알게 되었고, 또 등원 차량 지도 중에 학부모님께서 선생님, 땡땡이가 이야기해서 봤는데 너무 멋지십니다. 라고 공개 응원을 해주셔서 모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도 가끔씩 좋아하는 크리에이터에 대해서 이야기도 나누고 역할놀이도 이루어져서 선생님의 유튜브를 알게 된 관심이 가장 높을 바로 이때 놀이 지원을 해주기로 했어요. 어떤 걸 만들어 제공해 줄까 하다가 상자로 만든 유튜브 스튜디오를 제공해 주기로 했어요. 스튜디오 안에서는 어떤 놀이가 이루어질까요? 그리고 놀이 전 스마트폰의 올바른 사용법을 주제로 동화와 오엑스 퀴즈를 준비해 안전교육도 진행할 계획이에요. 퇴근합니다. 저녁을 먹고 뒹굴뒹굴 하다가 보육일지를 작성합니다. 보육일지가 잘 써지는 날이 있어요. 술술술. 오늘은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막힘없이 술술술 잘 써지더라고요. 십일월 사일 수요일 출근합니다. 아이들에게 들려준 아기 돼지와 스마트폰 동화. 저 그림을 보더니 아이들이 선생님 눈도 빨갛고 눈 밑에도 까맣다고 합니다. 자유놀이 시간. 어제 만들어 놓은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첫 방송이 시작됩니다. 컨텐츠는 핸드벨 연주입니다. 아이들이 직접 촬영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사용하지 않는 휴대전화와 삼각대를 제공해 주었어요. 동영상 크리에이터뿐 아니라 다양한 역할도 등장합니다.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역할이에요. 촬영하기 전 화장, 머리 손질을 도와줍니다. 카메라 감독도 있어요. 화면은 잘 나오는지, 목소리는 잘 들리는지. 두 번째 컨텐츠는 스마트폰 안전교육. 오늘 이야기 나누었던 주제가 그대로 아이들 놀이에서 나타나더라고요. 스마트폰 오엑스 퀴즈 소개도 하고 아기 돼지 동화도 읽어줍니다. 영상은 잘 찍혔는지 스태프들과 모니터링 중입니다. 아이들이 모두 하원한 후 오늘 아이들과 함께한 놀이, 관찰한 것들을 수첩에 기록합니다. 퇴근합니다. 집에 빨리 가야겠어요. 긴급 출동 서비스를 불렀어요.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진짜 퇴근합니다. 집에 와서 국기 암송대회 준비를 합니다. 가랜드를 만들 거예요. 다음 주 놀이 계획도 세워봅니다. 다음 주 놀이는 우주를 주제로 진행하려고 해요. 환경 구성을 어떻게 해줄까? 인터넷 자료를 찾아봅니다. 자료를 찾다 보면 이것저것 하고 싶은 건 정말 많은데 시간이, 매번 시간이 부족합니다. 십일월 오일 목요일, 오늘 아침은 핫도그입니다. 출근합니다. 내일 국기 암송 대회를 합니다. 연습은 많이 했지만 아이들이 긴장할 것 같아 교실에서 친구들과 연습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오후 놀이 시간. 오늘 영상 컨텐츠는 쿡방입니다. 음식도 만들고 친구를 초대해 함께 먹어볼 거예요. 아이들이 하원한 후 국기 암송대회 행사 준비를 합니다. 선물에 붙일 라벨지도 출력하고 세계지도 현수막과 국기 그림으로 포토존 완성! 열심히 노력한 친구들에게 줄 선물로 원장님께서 금메달과 세계 국기책을 준비해 주셨어요. 오늘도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행사 준비를 끝내고 택배를 열어봅니다.
오, 대박.
펜포에서 평가제 바이블을 보내주셨어요. 평가제 바이블은 영역별 지표와 함께 교사 면담, 그리고 현장 사례까지 나와 있어서 평가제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과 원에 정말 유익한 자료일 것 같더라고요.
있네요. 일 영역부터 사 영역까지 있는데
저희 원은 교사회의 시간에 교사 교육 자료로 함께 공부하기로 했어요.
상황에 따른 사례, 사례 예시가 있고.
퇴근하기 전 부모님들과 전화통화를 하며 내일 있을 국기 암송대회, 가정에서도 아이들과 한 번 더 연습하고 응원과 격려, 칭찬 팍팍 해주시라고 전달드렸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잠시 동안 괜찮으세요? 예. 한 거 같아요, 그쵸, 선생님? 예, 네.
퇴근합니다. 오늘 열심히 일했으니까 일찍 자야 주간 계획안을 작성합니다. 다음 주 놀이 활동에 대한 안내글, 그리고 다음 주 농업인의 날 행사 안내까지.
그리고 달팽이가 알을 너무 자주 낳아서 달팽이 한 마리, 달팽이 알을 동료 선생님께 분양하기로 했어요. 열심히 포장합니다. 달팽이 집에 넣을 바닥재와 달팽이, 그리고 알. 날씨가 추워서 혹시나 알이 얼까봐 핫팩도 넣어줍니다. 십일월 육일 금요일 출근합니다. 출근해서 국기 암송 때 입을 세계 여러 나라 전통 의상을 준비합니다. 국기 암송 대회 시작! 막상 친구들 앞에 서니 떨리기도 하고 긴장한 모습을 보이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도 열매반 모두 사십 개국 국기 암송. 오후 시간. 오늘의 컨텐츠는 종이접기. 네모 아저씨를 능가할 세모 아저씨입니다. 아이들이 하원하고 난 후 교실 청소를 하고 분리수거를 합니다. 분리수거는 매일 돌아가면서 하는데 오늘 분리수거 담당은 저입니다. 일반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 종이를 분리수거장에 가져다 놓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퇴근하기 전 부모님과 전화통화를 합니다.
예,
오늘 통화 내용의 주제는 국기암송대회.
네, 네. 국기암송대회 선생님.
친구들이 선물로 받은 금메달을 집에 오자마자 자랑하고 또 부모님께 개인 영상을 촬영해서 보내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셨어요.
이 친구들 메달이랑, 네, 그 책도 받아가는데 하던가요, 오늘? 네, 맞아요, 맞아요. 전 보내준 건 아니고. 뭐야?
퇴근합니다. 어제 포장해둔 달팽이 택배를 보내면서 한 주를 마무리합니다. 이번 주는 국기암송 대회와 유튜브 놀이로 즐거운 한 주를 보낸 것 같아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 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